시편 칠십칠 편 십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지존자의 오른손의 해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이다. 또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뇌이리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하나님과 같이 위대하신 신이 누구오니이까. 주는 기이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시라. 민족들 중에 주의 능력을 알리시고 주의 팔로 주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속량하셨나이다. 셀라. 하나님이여, 물들이 주를 보았나이다. 물들이 주를 보고 두려워하며 깊음도 진동하였고 구름이 물을 쏟고 궁창이 소리를 내며 주의 화살도 날아갔나이다. 회오리 바람 중에 주의 우레소리가 있으며 번개가 세계를 비추며 땅이 흔들리고 움직였나이다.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에 있었으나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었나이다. 같이요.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제 우리가 시편 칠십칠 편의 전반부를 보면서요, 시인이 큰 환난으로 인해 고통 중에 있는 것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러한 고통이 가져다 준 의문은 이런 거라고 했죠. 혹시 하나님께서 날 버리신 거 아닌가라고 하는 그런 것들이 이제 불쑥불쑥 올라온다 하였습니다. 그래서 고통이 더 가중된 것이죠. 안 그래도 환경과 여건이 또 건강이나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의 환난과 어려움이 있는데 이런 마음까지 불쑥불쑥 찾아오니까 더 고통이 가중된 것이에요. 그러한 시인의 두려움이 이 칠 절 이하에 잘 어, 그 나타나 있었죠. 칠 절 이하를 보면 어, 다시 한번 보세요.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이러한 질문들을 이제 시인이 던진다 하였어요. 그런데 오늘 이제 말씀 보면요, 시편 기자가요, 어, 이러한 이 자신의 어떤 의문들이랄까요, 질문들이 이건 지금 나의 연약한 마음에서부터 어, 비롯됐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 오늘 십 절 말씀입니다. 십 절 말씀 상반절 보세요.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이게 이제 무슨 말이냐면요, 앞선 나의 두려움들이 어, 그 두려움 가운데 지금 내가 이렇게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는가라고 하는 어, 그러한 그 어, 의문들이 이게 지금 나 자신의 연약한 감정과 심리 상태, 나의 연약한 믿음에서 나온 그 의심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실제로 그러실 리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실제로 그러실 리가 없다. 내가 지금 연약해져서 지금 이렇게 막 생각하고 어, 이런 마음이 불쑥 올라오는 거지 하나님은 실제 그러실 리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연약함을 어리석음을 회개하는 그런 모양이면서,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제 그 앞선 질문들과 오늘 말씀을 연결시키면 자문자답과도 같다는 거예요. 자문자답과도 같다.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는가? 아니야, 하나님 그러실 리가 없어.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 정말 그러실 리가 없는데 내가 지금 눈에 보이는 환경 때문에 흔들려가지고 나 혼자 불안해하는 거야 라고 지금 답을 하고 있는 거죠. 이런 걸 보면 우리는 고백합니다. 아, 나 정말 연약하구나. 나는 정말 너무나 연약하구나. 그러니까 이런 이 시인의 모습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과도 같아요. 그죠? 아, 정말 하나님 그러실 리가 없는데 내가 정말 연약해져가지고 또 이런 생각들을 했구나. 아유, 난 정말 너무나 연약한 놈이야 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을 우리가 많이 하잖아요. 지금 이제 시편 기자가 딱 이제 그러한 모양새인 것이죠. 아, 그래서 이제 시인은 이제 어떻게 하냐면, 아, 이게 다 나의 이 잘못이다라고 이제 이야기하면서 어, 이제 내가 옛적에 행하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기억을 다시 기억하면서 어, 이 자신의 이제 믿음을 이제 일으키는 이 작업을 합니다. 십 절 하반절부터 이제 보시면, 어, 지존자의 오른제, 오른손에 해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이다. 아, 그래서 지금 이 시편 기자가 무엇을 해요? 이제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놀라운 일들을 자꾸 반복해서 기억하고 되뇌이고 또 꺼내봅니다. 십이 절까지 읽으면 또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뇌이리이다. 계속 지금 하나님께서 과거에 행하신 그 놀라운 일들을 기억하고 꺼내보는 것이에요. 그러면 자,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놀라운 일이라는 게 뭐냐? 지금 시편 기자가 꺼내보는 바로 그런 기억들은 뭐냐라고 할 때 그것은 다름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킨 사건, 이제 그것을 다시 기억하고 반복하고 꺼내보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시편 기자가 꺼내보는 건 단순히 이제 내, 나 자신의 삶 속에서 과거에 하나님이 행하신 그런 일을 기억 속에서 끄집어내는 그런 것이 아니고요. 보다 근본적인 기억을 꺼, 끄집어내는 거예요.
어, 자신뿐만 아니라 나의 존재의 근원이요 나의 토대로서 자리매김하고 있는 바로 그 하나님 사건, 하나님의 역사 사건, 자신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이 존재가 있게 하시는 바로 그 사건, 그것을 이제 기억하면서 꺼내본다는 거죠. 시편 기자가 지금 부인할 수 없이 어 지금 어 자리매김하고 있는 그 사실은 뭐예요? 자신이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하는 어 그런 사실을 부인할 수 없이 자리매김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해서 존재하게 됐는가, 어떻게 해서 이루어지게 됐는가라고 할 때 어 그것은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심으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어 그러한 민족이 존재하게 됐잖아요. 바로 그걸 꺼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여기 있는 것, 존재하는 것은 사실은 하나님의 역사의 결과로서 내가 지금 여기 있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어, 이 꺼내보는 기억 속에서 확인하는 거죠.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여전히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어, 이 그런 믿음을 견고하게 세우고자라고 하는 것이에요. 어, 그래서 이제 십오 절을 보면 <coughs> 주의 팔로 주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속량하셨나이다. 이제 그러죠. 아, 특별히 지금 야곱과 그리고 요셉 자손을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이제 바로 그 출애굽 사건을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이 그 당시에 애굽에 내려갈 때 주도적인 아, 그러한 그 사명을 수행했던 것이 애굽의 총리로 있었던 요셉이었잖아요. 그래서 야곱과 요셉의 자손이다라고 하는 표현으로서 이 이스라엘을 이 애굽에서 건져내시는, 요셉이 죽을 때 나의 해골을 들고 나가라 그렇게 유언할 정도로 요셉이 비중 있는 위치였는데 바로 그러한 출애굽 사건을 담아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어, 그래서 어, 지금 이렇게 어, 기억을 하는 것이 이제 오늘 말씀인데 십육 절부터 그래서 이십 절까지가 말씀을 보면 이제 이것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제 출애굽 사건 속에서 어떤 일을 시편 기자가 꺼내 보고 있냐면 이 홍해 물을 마르게 하시고 그 가운데로 이스라엘을 건너가게 하시는 바로 그 사건을 시편 기자가 오늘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제 출애굽시키실 때 어떻게 출애굽시키셨어요? 열 가지 재앙, 특별히 마지막 열 번째 재앙, 애굽의 장자를 치시는 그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킵니다. 애굽 사람들이 바로 왕이 나가라. 그래서 이제 기세 좋게 나가게 된 거, 나오게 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찌된 영문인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 앞으로 인도를 하시죠. 홍해 앞으로 딱 지금 가고 갔는데 지금 눈앞에 홍해가 가로막혀 있는 그러한 상황인 것이에요. 그런데 들려오는 소식은 애굽 왕의 애굽 왕 바로의 군대가 지금 이스라엘을 추격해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 보니까 저기 먼지가 뿌옇게 일어나는 게 애굽의 군대가 오는 것이 보이는 거예요. 큰일 났죠. 완전 진퇴양난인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속수무책으로 두려워할 수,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때 부르짖습니다. 하나님께. 근데 부르짖는 수준 정도가 아니라 사실은 모세에게 원망을 했죠. 어찌하여 우리를 이 애굽 땅에서 인도해서 이 광야에서 죽이려고 하냐, 매장지가 없어서 지금 끌어낸 거냐 라고 하면서 원망까지도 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세요? 정말 놀라운 일을 행하시죠. 오늘 십육 절 이하가 바로 그 내용이에요. 모세가 손을 딱 내미니까 하나님께서 동풍을 밤새도록 불게 하셔가지고 물이 갈라져요. 그러니까 홍해가 갈라져서 그 바다 가운데로 길이 열립니다. 마른 땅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모세와 아론의 손을 따라서 그이들의 인도를 받고 그 바다 가운데로, 그것은 마른 땅으로 행하면서 지나갑니다. 그리고 애굽의 군대도 막 따라 들어오는데 하나님께서 애굽의 군대를 막으시죠. 그 병거바퀴를 막 벗기시면서 달리게 극난하게 하세요. 그리고 마침내 이 바다를 덮어가지고 어, 지금 애굽의 군대는 다 수장시켜서 이스라엘에게 손 하나 댈 수 없는 어, 그러한 어, 모습으로서 모습임을 나타내 보여주셨어요. 시편 기자가 바로 그것을 지금 어, 기억하고 있는 겁니다. 어쩌면 자신의 인생도 진퇴양난의 그런 삶의 모습이겠죠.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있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고 있는 그런 상황 같은 어려움 가운데 놓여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가? 맞아, 그때 하나님께서 그 홍해물을 가르시고 이스라엘을 마른 땅 가운데 지나가게 하시고 애굽 군대를 수장시키신 것으로 구원해 내셨지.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이 출애굽하게 되었고 우리가 그렇게 가나안 땅에 이, 이곳에 있게 된 거야. 나의 존재가 바로 그런 하나님의 놀라우신 일 위에 있지 않는가? 그렇게 본다면 어때요? 시편 기자 지금 당신의 자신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은 어, 능히 나의 지금 어려움도 해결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믿음이 어, 들어차, 들어서는 거죠. 그리고는 평안함을 어, 누릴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어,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 딱 홍해 앞에 놓여 있는 그런 상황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여기 이 존재하게 된 것이 뭐냐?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됐는가? 하나님의 창조의 결과요. 무엇보다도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보내주셔서 우리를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속하심으로 그렇게 우리가 존재하게 된 거잖아요. 우리의 존재는 바로 주님의 십자가 위에 서 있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 있는 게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면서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모든 것은 바로 그러한 하나님의 행하신 일의 결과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그런 놀라운 일을 행하셨을진데, 아들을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을진데 우리를 버려둘 일이 있겠는가? 그럴 리는 없다. 그럴 리는 없다.
우리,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독생자를 아낌없이 내어주시니가 어찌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사도 바울도 그렇게 고백을 하지요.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기억해, 기억해내면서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평안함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냐면, 자, 기억한다, 자꾸 반복한다, 되뇌인다, 이게 뭐겠어요? 말씀을 읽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기억하는 건 어떻게 기억을 해요? 말씀 보면서 기억하는 겁니다. 어쩌면 지금 이 시편 기자가 창세기를 읽고 있을지 모르겠어요. 출애굽기를 읽고 있을지 모르겠어요. 읽으면서 기억해내는 거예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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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행하셨지. 그래서 내가 여기 있는 거였지. 그래서 우리도 어떻게 해야 되냐면 성경을 계속 봐야죠. 우리가 이, 이 교회에서 함께 큐티합시다 라고 하는 그 내용 큐티하는 거예요. 말씀 보면서 십자가를 발견하고 그 십자가를 보면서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한 사실을 깨닫고 기억하면서 주님의 평안을 누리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문제들 오늘 기꺼이 주 앞에 부르짖어 간구하는 거예요. 그러나 믿음으로 기도하는 거죠. 들어주실지 안 들어주실지 몰라. 이게 아니라 이러한 믿음으로, 아, 십자가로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신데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걸 안 주시겠어 라고 하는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반복하면서 기억합시다. 성경 읽으면서 기억해냅시다. 우리의 믿음을 다시 우리가 불러 일으킵시다. 성령께서 성경 말씀을 읽는 우리에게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일으켜 주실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참된 평안 가운데로 담대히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 간구하고 또 응답의 복을 누리시는 우리 모든 이 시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